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길에서 다친 동물을 발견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냥 지나칠 건가요? 아니면 도와줄 건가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 한 번의 선택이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180도 바꿔놓았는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에는 여러분이 절대 예상하지 못할 충격적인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착한 사람이 복을 받고 나쁜 사람이 벌을 받는다. 그렇게 단순한 이야기였다면 제가 여러분께 소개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 이야기의 진짜 교훈은 마지막 5분에 드러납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인생관이 바뀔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업로드되는 모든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제비 한 마리가 불러온 기적과 재앙, 그리고 충격적인 반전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부 성공한 형 vs 실패한 동생. 때는 현대입니다. 아니, 정확히는 우리가 사는 바로 이 시대와 비슷한 어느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서울 강남에 놀부라는 사업가가 살고 있었습니다. 놀부는 30대 후반에 성공한 사업가였죠. IT 스타트업을 키워서 대기업에 매각한 후 여러 부동산에 투자해서 자산이 수백억 원에 달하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강남의 고급 펜트하우스에 살았고 외제차를 몰고 다녔으며 SNS에는 해외여행 사진으로 가득했죠. 하지만 놀부의 마음은 늘 불안했습니다. 이 정도로는 부족해. 더 벌어야 해. 저 사람은 나보다 더 가졌잖아. 놀부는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살았습니다. 자선단체에서 기부를 요청하면 내가 번 돈 왜 남 좋은 일에 써야 하는데요. 회사 직원들이 힘들다고 하면 요즘 젊은 애들은 근성이 없어. 나 때는 안 그랬는데. 놀부에게는 동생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름은 흥부. 흥부는 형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았어요. 서울 변두리의 작은 빌라에서 아내 두 아이와 함께 살았습니다. 직업은 프리랜서 디자이너였는데 일감이 불규칙해서 수입이 일정하지 않았죠. 솔직히 흥부는 형의 기준으로 보면 실패한 인생이었습니다. 명문대를 나왔지만 대기업 입사를 포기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디자인 일을 선택했어요. 돈은 적게 벌었지만 흥부는 만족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가족과 시간을 보낼 수 있잖아. 이게 진짜 행복 아닐까? 그런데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학원비, 월세, 생활비. 매달 통장을 보면 한숨이 나왔죠. 아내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번 달도 마이너스예요. 형님한테 잠깐만 빌릴 수는 없을까요? 괜찮아. 다음 달에 프로젝트 대금 들어오면 해결돼. 형한테는. 형도 바쁜 사람인데 폐 끼치고 싶지 않아. 사실 흥부는 몇 년 전 정말 급한 일이 있어서 형에게 돈을 빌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형의 차가운 반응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었죠. 내가 돈 관리를 제대로 못하니까 그렇지. 나도 투자할 때가 많아서 여유 없어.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내가 갚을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 결국 그때는 다른 방법으로 해결했지만 흥부는 형에게 실망했습니다. 혈육이 저렇게 차갑게 대할 수 있다니. 하지만 흥부는 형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형도 형 나름대로 사는 게 힘들겠지. 각자의 삶이 있는 거니까. 놀부는 가끔 동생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고개를 저었죠. 쯧쯧 그렇게 살면서 뭐가 좋다고. 나이 40 가까이 되어서 월세 살이나 하고. 좀 더 현실적으로 살지. 두 형제는 명절에 부모님 댁에서나 마주쳤습니다. 그나마도 분위기는 어색했죠. 놀부는 자신의 성공담을 늘어놓았고 흥부는 조용히 듣기만 했습니다. 부모님은 두 아들을 보며 복잡한 심경이었어요. 한 아들은 성공했지만 냉정하고 한 아들은 가난하지만 따뜻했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했죠. 역시 돈을 벌어야 해. 착하게 살면 뭐해, 가난한데. 놀부처럼 살아야 성공하는 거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성공의 기준은 돈일까요? 그리고 선한 마음은 정말 아무 가치가 없는 걸까요? 이제 곧 이 두 형제의 운명을 완전히 뒤흔들 사건이 벌어집니다.